섬 의사의 사계절. 문푸른 지음. 모모북스. 2장. 나는 섬의 하나뿐인 의사입니다. 7. 훈련소 입소. 의사들이 훈련소에 모이면 생기는 일. 3월의 논산훈련소는 무척이나 추웠다. 차가운 연병장을 나갈 때마다 너무 괴로웠다. 그래도 사람은 이내 적응한다. 어느새 찬물로 샤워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발견한다. 찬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왠지 더 건강해진 느낌이 들었다. 그러나 허세였다. 건강해지기는커녕 객기를 부리다가 결국 논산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말았다. 논산 바이러스. 몇십 년간 창궐 중인 육군 훈련소 내 풍토 호흡기계 바이러스다. 실체는 모르지만 대부분의 훈련생들이 감염되고 감염된 이후에도 한동안 기침을 한다. 그런 역병이 몇십 년간 창궐하고 있지만 역학조사 따위 하지 않았다. 감기 걸린 의사들이 저녁을 먹고 모여 토론을 한다. 주제. 논산 바이러스의 실체란 무엇인가? 주최. 육군훈련소 25연대 땡땡중대 땡땡소대 3분대. 의사 1. 내과 의사. 대부분의 감염 환자가 초록색 가래를 뱉는 걸 봤을 때 녹농균에 의한 폐렴 증세가 의심됩니다. 의사 2. 일반의. 녹농균에 의한 폐렴은 건강한 사내 사이에서 전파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의사 3. 발열을 동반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폐렴보다는 단순 바이러스성 상기도 감염이 의심됩니다. 한의사 1. 괴질입니다. 연대 건물을 모두 불태우고 이전해야 합니다.
한바탕 난상 토론이 벌어졌다. 환자를 놓고 여러 과 스텝이 컨퍼런스하는 현장 같았다. 그 모습이 신기했는지 분대장님도 즐겁게 쳐다보셨다. 나 또한 가만히 앉아 생각을 했다. 나는 초록색 가래가 심하게 나왔는데 녹차 라떼보다 짙은 초록색이었다. 누가 보면 먹던 매생이를 뱉는 줄 알았을 것이다. 과연 논산 바이러스에는 어떤 약을 써야 할까? 다음 날 의무대에 갔다. 저기 멀리 불쌍한 군의관이 보인다. 불쌍한 이유는 다음과 같다. 군의관 중 가장 불쌍한 군의관은 나처럼 인턴만 마치고 군대에 끌려온 중위관들이다. 던트를 마치고 오면 대위로 임관하는데 그럴 경우 중위관보다는 편한 곳으로 배치될 수 있다. 반면 가뜩이나 떨턴이 된 것도 심란한데 중위관은 가장 힘든 신병교육대 등으로 배치된다. 내가 저 자리에 있을 수도 있었다 생각하니 아찔하며 순간 감기가 낫는 것 같았다. 역시 병은 마음에서부터 오는 것 같다. 공중보건의 연대가 의무실에 가는 시간이면 그나마 군의관은 편해진다. 자발적으로 약 리스트를 돌려가며 자가 처방을 실시하기 때문이다. 20여 명의 의사들이 자리에 앉아 각자 진단한 대로 약을 처방한다. 옆 한의사가 자기에게 처방을 해달라고 부탁한다. 나는 논산 바이러스가 있다고 생각했다. 바이러스라면 거담제와 기침약 이부프로펜 정도면 될 것 같았다. 혹시 몰라 일주일간은 일반적인 항생제와 함께 먹어보기로 했다. 초록색 가래를 보고 녹농균을 의심한 선생님은 퀴놀론을 처방했고 3세대 세파계열 약을 처방한 선생님도 있었다. 결과는 어땠을까? 소용없었다. 항생제를 먹은 군, 일반적인 항생제를 먹은 군, 퀴놀론을 먹은 선생님, 세파계열 약을 먹은 선생님 전부 공보의로 나가서도 2달간 기침과 가래로 고생했다. 내 추측이 어쩌면 맞을지도 모른다. 어떤 항생제로도 죽지 않는 그 미생물체는 몇십 년간 반복된 항생제 투여 집단군에서 강력한 항생제 내성균으로 살아남았거나 아니면 대한민국 논산시 연무읍 태생의 논산 바이러스가 분명하다. 역학조사가 절실하다.
인터넷 편지의 즐거움. 훈련소가 힘든 건 단절에서 기인한다. 외부의 소식을 알 수도 내 소식을 보내줄 수도 없다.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다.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지옥불에 떨어진 죄인이 신에게 물 한 방울만 떨어뜨려 달라고 읍소하는 장면이다. 내게도 신이 있다면 여자친구의 소식을 알려달라고 하고 싶었다. 다행히 나는 2주 만에 여자친구 소식을 들을 수 있었다. 그녀는 매일같이 본인의 이야기와 함께 사랑한다는 편지를 보내주었다. 오늘은 수간호사가 덜 괴롭히더라. 예전에 같이 수술방에서 키득대던 순간이 그립더라는 내용이었다. 매일같이 보내주는 편지 덕분에 반복되는 훈련도 견딜만 했지만 떨어져 있는 거리만큼 그리움의 깊이도 깊어졌다. 우리는 형태가 달라졌지만 2월의 펜팔 관계로 잠시 회귀했다. 내 편지는 그녀의 인터넷 편지가 7개쯤 쌓였을 때 비로소 도착했지만 그 사이 용케 여자친구는 나의 마음을 알아채고 관련 답변을 써서 보내주었다. 그 편지가 없었다면 훈련소 생활이 정말 힘들었을 것 같다. 퇴소날이 되었다. 무사히 훈련을 마치고 사회로 나가는 시간이다. 멀리서 부모님도 오셨다. 분대원들의 아내와 여자친구들도 왔다. 내심 기대는 했지만 그녀가 올 수 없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아니었다. 나는 쥐뿔도 몰랐다. 그녀는 내 퇴소날을 위해 4월의 스케줄을 조정했다. 하루라도 쉬고 싶었을 텐데 그날들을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며 내 퇴소날만을 사수하고 있었다. 나는 나대로 그녀는 그녀대로 전투 중이었다. 모든 행사가 끝나고 부모님 앞으로 다가간다. 아까부터 모든 분대원들의 시선을 집중시킨 하얀 원피스의 여성을 나도 슬쩍 보았다. 흰 원피스가 눈에 띄어서 쳐다본 거지 절대 마음이 있어서 본 것이 아니었다. 왜냐하면 나는 시력이 안 좋기 때문이다. 부모님이 고생했다며 나를 안으신다. 흰 원피스를 입은 여성이 다가오고 있었다.
오빠! 흰 원피스의 그녀가 나에게 인사할 줄은 몰랐다. 여자친구였다. 그녀는 부모님이 오실 줄 몰랐는지 잠시 당황하더니 이내 스스로를 소개했다. 가슴이 뛰었다. 천사 같은 여자친구가 차디찬 스탠드에서 몇 시간을 앉아 날 기다렸을 생각을 하니 마음이 아팠다. 남자답게 껴안고 토닥토닥 두드려주고 싶었지만 그렇게 되면 부모님과의 포옹이 얼마나 무미건조했는지 드러나고 말 것이다. 그녀를 안고 온기를 느끼고 싶었지만 꾹 참았다. 우리는 그렇게 만났고 다 못한 이야기꽃을 밤새 피웠다. 그날의 여자친구는 다시 생각해도 가슴이 떨릴 만큼 너무나도 예뻤다. 8. 모의촌 섬 의사가 되었다. 공중보건의 배치 과정. 훈련소를 나오면 일주일간 직무교육을 받는다. 갓 졸업한 일반의부터 보드를 따고 나온 전문의까지 다양하고 이전과는 다른 공공의료에 종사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교육도 필요하다. 그러나 우리에겐 더 중요한 순간이 있다. 바로 지역 추첨이다. 지역 추첨은 정말 중요하다. 추첨을 잘못하게 되면 내가 살던 지역과 정반대되는 곳에서 살 수도 있고 심지어 섬에 떨어져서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섬 생활을 해야 할 수도 있다. 우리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없는 지역은 전라남도이다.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전남에는 무수히 많은 섬들이 있다. 그 섬들 모두에는 최소 한 명 이상의 의사가 들어간다. 그래서 전라남도를 지망하는 사람은 모두의 박수를 받는다. 왜냐고? 한 명이라도 낙오될 확률을 줄여주기 때문이다. 실제로 전라남도 TO가 300자리 정도였는데 전라남도를 1순위로 지원한 사람은 딱 한 명 있었다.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박수를 받았다. 이로써 내가 전남으로 갈 확률은 3분의 1에서 899분의 299로 하락하였다.
결과는 직무교육이 끝난 다음 날 아침 10시에 발표된다. 직무교육이 끝나고 우리는 못다한 회포를 풀기 위해 동기들과 서울의 모처에서 한잔했다. 나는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발견해서 벌컥벌컥 마시는 것 같았다. 3차, 4차 끝날 줄 모르던 술자리는 5시가 돼서야 끝이 났다. 내가 눈을 떴을 때는 한 모텔방이었고 분대원 동생과 한 침대에서 동침 중이었다. 모텔방을 들어올 때 했던 맹세가 기억났다. 우리 전라남도는 가지 말자. 그래, 가지 말자. 우린 아닐 거야. 물을 벌컥벌컥 마시다가 휴대폰에 문자 하나가 와 있는 것을 발견했다. 앞으로 3년간 내가 일하게 될 지역은 이미 정해졌다. 갑자기 눈이 밝아졌다. 술에 의한 탈수에도 혀에서는 침이 과생성된다. 침을 꿀꺽 삼켰다. 눈을 한번 지그시 감는다. 휴대폰을 열었다. 다행히 지역 발표는 아니었다. 신규 공중보건의 배치 결과가 인터넷 포털에 게재되었습니다. 포털에 접속한다. 평소엔 잘 써지던 내 주민등록번호가 자꾸 헷갈린다. 조짐이 좋지 않았다. 분명 맞게 썼는데 맞는 주민번호가 아니란다. 나는 여전히 취해 있었다. 다시 한번 눈을 감았다 뜨며 꾹꾹 눌렀다. 심장이 뛰기 시작하고 눈이 밝아지기 시작한다. 과연 나는 어디로 가게 될까? 나의 최종 발령지는? 나는 전라북도 도청으로 출발했다. 그렇다. 나는 전라북도에 배치되었다. 1.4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다행히 전라북도에 배정되었다. 전라남도와는 다르게 본인들이 일지망한 곳으로 배정되었기 때문에 표정은 다들 나쁘지 않았다. 또한 전라북도에는 섬이 두 곳밖에 없었기 때문에 뒤에서 4등 정도로 뽑지 않는 한 섬으로 갈 확률은 없다고 봐도 된다.
본 적은 없지만 도청으로 가는 길에 서로가 서로를 알아봤다. 까까머리에 논산 날씨의 영향으로 계절에 맞지 않은 옷들을 한결같이 입고 있는 그들. 본인들은 모르겠지만 누가 봐도 훈련소에서 갓 나온 공중보건의들이었다. 그러나 나는 달랐다. 나는 누구보다 대비를 잘했다. 까까머리를 숨기기 위해 MLB 모자도 쓰고 따뜻한 날씨에 화사한 옷도 입었다. 도청의 입구에 도착했다. 공중보건의 선생님들은 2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묻지도 않은 질문에 답변하는 그분은 내 신분까지 알고 있었다. 그분은 신기가 있는 게 분명했다. 까까머리 70명이 무사히 약속 장소에 도착했다. 지금부터 하는 건 난수표를 뽑고 1번부터 순서대로 전라북도의 지역을 채우는 일이었다. 지금부터가 더 중요했다. 전라북도라 하더라도 섬으로 들어가면 전라남도에 가는 것보다 좋지 않을 수 있다. 이 순간을 위해 나는 지난 밤을 새웠다. A4 용지에 전라북도 지도를 그려놓고 각각의 지역을 분석했다. 그리고 지역별 예상 TO를 추정하여 예상 번호에 우선 지역을 심사숙고하여 결정했다. 드디어 난수표 추첨이 시작되었다. 총 배정 인원은 67명. 60번까지만 뽑는다면 섬으로 들어갈 일은 없었다. 공정성을 위해 한 명씩 앞으로 나가 번호를 뽑고 그 번호를 모두에게 공개하는 방식이었다. 쭉 뽑는다. 의외로 상위 번호가 앞선에서 나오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1번이 등장했다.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졌다. 내 앞에서 60번이 나온다. 얼굴 안쪽에서 미소가 지어진다. 얼굴에는 총 3겹의 근육이 있고 나는 가장 안쪽 근육을 사용해 아주 효율적으로 웃었다. 이것이 드라마라면 나는 분명 좋은 번호가 나올 것이다. 60번 다음에 뒷번호가 나오는 건 드라마라도 재미가 없다. 슥슥 섞다가 처음 걸린 걸 집었다가 내려놓았다. 그리고 휘휘 젓다가 두 번째 잡힌 걸 들었다. 그리고 공개했다.
어라? 번호가 뒤집어졌나? 반대로 뒤집는다. 어라? 뒤집어졌나? 반대로 뒤집는다. 뇌에 정지가 왔다. 64번. 시끄럽던 강당대부가 조용해졌다. 퀭하던 눈이 하얘지더니 이내 내 눈을 피하는 까까머리들이 보였다. 웃진 않는데 내 귓속으로 웃는 소리가 들렸다. 아, 그 웃음은 내가 수초 전에 지었던 속웃음이었다. 46번일지도 몰라. 49번일지도 몰라. 했던 내 헛된 욕망은 이리 뒤집어도 저리 뒤집어도 64번이었다. 목을 타고 흐르던 식은땀이 식도로 들어가는 듯했다. 나는 괴로운 듯 연거푸 기침을 두 번 하고 쓰라린 가슴을 매만졌다. 식도가 타들어가는 것 같았다. 밤새워 공부했건만 내가 봐야 할 지역은 무주, 부안, 군산이면 좋겠다. 설마 섬에 가겠냐는 생각이 현실로 바뀌었다. 왠지 밤새 생선 생각이 간절하더라니. 3년 내내 생선 포식을 시켜주려고 신이 꿈을 이뤄주신 것 같았다. 현재 35번 선생님 지역 기입 중. 김제. 현재 55번 선생님 지역 기입 중. 진안. 현재 63번 선생님 지역 기입 중. 무주의료원. 더 이상 무태 지역이 남아있지 않았다. 이로써 나는 섬 생활이 확정되었다. 아름다운 섬이 많은 땡땡군. 그 중에서도 매우 힘들다는 섬으로 가게 되었다.